음악을 감상하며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감상실과 몸을 직접 구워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아늑한 난로, 그리고 몸을 푹신하게 해주는 최첨단 시스템 침대까지.
그냥 원룸이잖아. 반갑다, 딱풀이다. 오늘도 구십 년대생들이 즐겨 했었던 게임을 하나 들고 왔는데 바로 그 시절 초딩들에게 자본주의를 알려준 시장놀이. 이 시장놀이는 삼 편까지 나왔는데 그중 오늘 해볼 것은 시장놀이 쓰리이다. 설명하면 못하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자. 그 오랜만이구나.
친구들아, 안녕.
안녕 친구야. 난 벌써 아저씨가 되어버렸구나. 와, 진짜 추억 돋는데 비지엠만 들어도 추억이 새록새록 났네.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였지? 여기 도구들로 자원을 캐고 팔아서 돈을 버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이동은 클릭으로 할 수 있다. 어, 맞아, 기억났다. 가위로 양털을 깎을 수 있었다. 뭐야, 왜 안 돼? 아, 스페이스바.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깎을 수 있다. 시바, 너무 오래 걸리는데. 양털은 좀 아닌 것 같다. 다른 거 하자. 어, 그래, 사냥이 돈이 됐었던 것 같은데. 아마 새총이었나? 어떻게 쏘는 거야? 어, 나왔다. 왜 안 나가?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클릭하는 거였네. 아니, 저 새낀 왜 안 잡히냐? 활로 해야 되나? 아닌 것 같은데.
A few moments later.
하씨, 이것도 아닌 것 같다. 아, 기억난다. 여기 사냥이 돈이 잘 벌렸던 것 같은데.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. 그럼 사냥 좀 해볼까? 아니, 한 마리 잡는데도 너무 오래 걸리는데. 이거 언제 다 잡냐? 일단 잡은 거 팔러 가봐야겠다.
어서 오세요.
크크크크크크크크크.
겨우 삼천팔백 원. 뭐 살 수 있는 게 있나?
어서 오세요.
여긴 농사템이고. 버섯의 집. 아, 살게요. 활이나 사야겠다.
어서 오세요.
활을 바꾸니까 두 발씩 쏠 수 있다. 공격력이 두 배라는 것이다. 그럼 사냥 시작하자. 이 정도 잡았으면 충분하겠지. 그래도 거지네. 사냥 말고 낚시 한번 해봐야겠다. 어렸을 때 이 낚시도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낚시하다가 스페이스바 부셔먹었던 게 기억난다. 오, 입질이 오는구만. 빡센데. 시바. 아씨, 낚시도 아닌 것 같다. 산으로 한번 가보자. 뭐야, 칼이랑 갑옷이 있어야 한다고? 에라이. 나무도 캘 수 있었는데 어떻게 했었지? 아, 이건가? 왜 안 돼? 뭐야? 이게 아닌가? 집 한번 지어볼까? 망치랑 버섯 씨앗이 필요하다고? 합판은 직접 만들도록 하자. 씨앗 뿌리고 물 뿌리고 기다리라고? 뭐 하지? 들이랑 밭이 있네. 들은 뭐지? 사냥터인데. 밭은 뭐야? 괭이? 이건가? 아닌데. 누러뻥은 왜 있어? 아, 여기 있네. 이렇게 하는 건가?
아, 개느린데. 이거 취소 안 되나? 시바. 그 와중에 집이 다 자랐. 아니 무슨 실제 농사만큼 오래 걸리면 어쩌라는 거냐. 뭐야? 이제 씨 뿌리는 거였냐? 미친. 내 집 마련이나 하자. 그래도 몇백 원으로 집을 구할 수 있는 게 어디냐. 합판 다섯 개만 있으면 집 완성이래. 뭐야? 왜 또? 나무를 잘라 만드세요. 나무는 어디서 자르는 건데? 시바. 찾아보니 도끼가 있었네. 빨리 감기하자. 합판 만드는데도 한 세월이네. 쉬운 게 없냐. 빨리 감자. 드디어 내 집 마련이다. 뭐 수도권도 아니고 축삽이지만 그래도 집이 생겼네.
음악을 감상하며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감상실과 몸을 직접 구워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아늑한 난로, 그리고 몸을 푹신하게 해주는 최첨단 시스템 침대까지.
그냥 원룸이잖아. 에휴, 돈이나 벌러 가보자. 사냥이 제일 잘 벌리는 것 같아. 본격적으로 노가다를 해보자. 이 정도 잡았으면 되겠지. 다 팔아보자. 하, 시바 활도 못 사네. 더 이상 못 해먹겠다 싶었는데 찾아보니까 치트키도 있었다. 어릴 땐 왜 몰랐지? 미쳤네. 역시 돈이 좋네. 바로 알머니 flex가. 크크크크크크크크. 알머니 템은 얼마나 좋은지 테스트 한번 해보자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 미쳤네. 거의 대공포인데. 아까는 못 들어온 동굴이다. 어떻게 하는 거야? 그냥 시작. 뭐야, 개센데? 거의 다크소울인데 이걸 초딩들이 했다. 그럼 어디 보상? 뭐, 오백 원? 시바. 이번엔 용 한번 잡아보자. 와일드 카고 같은데. 어?
아, 미친 바닥 패턴 뭐야.
어림도 없다.
아니 또 졌다고 천 원을 뜯어가네. 어렸을 땐 여기 성에 들어와 본 적이 없는데.
안녕 친구들.
아, 여기서 갑옷이랑 칼 사는 거였네. 그럼 마지막으로 하늘성. 날개옷을 사면 날 수 있다.
어서 와요.
여기 있네.
넌 못 지나간다.
아, 미친 뺑소니. 그 밖에도 바닷속에서 뚫어뻥으로 문어 좁혀는 것도 있는데 추억은 추억으로만 남겨놔야겠다. 지금 해보니까 너무 노잼인데. 생각해보니까 그 시절 부모님들이 얼마나 돈 벌기 힘든지 알려주는 게임이야. 뭐 오늘의 교훈, 돈은 항상 옳다.
안녕.
돈은 항상 옳다.
오늘은 이제 끝.